많은 노인들이 하루 세 끼를 규칙적으로 챙기지 않고 간단히 해결하는 아침 식사로 가공된 시리얼을 선택하는 모습은 흔히 볼 수 있는 풍경이다. 이 작은 습관 하나가 결국 건강을 서서히 무너뜨리고 있다는 사실을 많은 사람들은 잘 알지 못한다. 오히려 편리함과 빠른 준비 시간에 익숙해진 나머지 이것이 몸에 끼치는 치명적인 영향을 전혀 인지하지 못하는 것이다. 가공된 시리얼에는 고농도의 설탕과 인공 첨가물이 가득 차 있어 혈관 내부에 만성적인 염증을 만들어낸다. 매일 아침 한 그릇씩 먹는 습관은 혈관벽에 작은 손상을 유발하기 시작하며 장기적으로 혈관은 점점 더 약해지고 유연성을 잃게 된다. 산소와 영양분이 혈관벽을 통해 흐르지 못하게 되면 혈관은 점차 탄력을 잃고 딱딱해지며 내부에 미세한 균열이 생기게 된다. 이 작은 균열이 쌓이고 쌓여서 내부 미세혈관의 확장과 손상으로 이어지면 혈전이 형성되기 시작한다. 초기에는 아무 증상도 없기 때문에 대부분의 노인들은 그것이 심각한 문제로 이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지내게 된다. 그러나 이 혈전은 매우 위험한 존재로 일상생활 중 우연히 혈전이 떨어져 혈관 내부를 막을 때 치명적인 위기가 닥친다. 혈전이 떨어져 나가 혈관을 갑자기 차단하면 심장마비나 뇌졸중이 발생하며 이는 곧 생명을 앗아갈 수 있는 급격한 심혈관 돌연사로 이어지게 된다. 이 무서운 과정을 늦게 알고 뒤늦게 대처하는 것은 이미 때는 늦은 뒤다. 많은 환자들이 병원을 찾았을 때는 이미 혈관 속 혈전이 상당히 커지고 혈관벽이 심하게 손상된 상태였기 때문이다. 이로 인해 갑작스러운 혈관 차단과 함께 의식을 잃거나 심장 박동이 멎는 긴급 상황이 일어나기 십상이다. 과연 자연스럽고 안전한 해결책은 무엇일까? 바로 아침 식사 습관을 바꾸는 실천이다. 바로 아침에 식사하기 십 분 전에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시고, 그리고 신선한 과일 한 조각과 견과류, 그리고 연어 또는 호두와 아마씨가 든 식사를 곁들이는 것이다. 이 작은 습관은 혈관 내부의 염증과 혈전 형성을 가로막으며 혈관벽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준다. 특히 아침 식사 십 분 전에 삼십칠 도씨의 따뜻한 물 한 잔을 백오십 밀리리터 정도 마시면 혈관 내벽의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되고 혈전 형성의 위험이 크게 줄어든다. 또한 자연식품으로 채운 식단은 설탕 섭취를 줄이고 인공 첨가물 대신 생선, 견과류, 신선한 채소를 섭취하는 것이 핵심이다. 이렇게 하루를 시작하는 작은 변화만으로도 혈관 내의 치명적인 손상과 혈전 형성 과정을 막을 수 있으며 결국 치명적인 혈관 막힘 사고를 예방하는 길이 열린다. 이 모든 실천은 바로 오늘부터 시작할 수 있으며 어떠한 특별한 장비나 고가의 치료 없이 간단하게 이루어질 수 있다. 하나하나의 작은 습관이 모여 노인들의 건강을 지키고 생명을 보호하는 가장 강력한 방어선이 될 것이다. 한 환자는 평범한 아침 식사 후 갑자기 심장 박동이 멈추고 의식을 잃는 끔찍한 사건이 벌어졌다. 병원 응급실에서는 깜짝 놀란 의사들이 혈전이 혈관에서 활발히 형성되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하며 경악을 금치 못했다. 온전한 혈관 벽 위에 조그만 손상이 누적되어 혈전이 빠르게 형성되기 시작했고, 이 혈전은 조기에 제거하지 않으면 치명적인 결과를 불러올 수 있다는 사실이 드러났다. 이 환자는 혈전이 완전히 형성되기 전 마지막 순간에 일어난 일이다. 이미 혈관 속 작은 손상들이 혈액 내 응고물질들을 자극해 혈전이 끊임없이 생겨나는 단계였던 것이다. 이 작은 혈전들이 갑자기 떨어져 나가 혈관을 막게 되면 심장이나 뇌로 혈액 공급이 차단되어 생명을 위협한다. 의사들은 환자의 위급한 상태를 보고 즉시 혈전 용해제나 혈관 확장제 투입을 시작했지만 이미 혈관은 한계에 가까워져 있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혈관은 점점 더 약해지고 탄력을 잃었다. 작은 충격이나 스트레스가 가해질 때마다 혈관이 터지거나 혈전이 더 커지고 위험성이 커지는 상태로 변모했다. 어떤 노인은 일상생활에서 미세한 미끄러짐이나 갑작스러운 흥분으로 인해 혈관이 터지고 뇌내 출혈이 발생했다. 그는 순간적으로 의식을 잃고 병원에 긴급히 옮겨졌으며 빠른 수술이 이루어졌지만 그 충격은 이미 치명적이었다. 혈관이 파열되기 시작하면 더 이상 돌이킬 수 없는 상태가 되고 혈전이 혈관 내부를 급격히 막는 일이 반복적으로 일어난다. 이러한 과정은 일반인에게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그 뒤의 위험성은 상상 이상이다. 혈관벽이 점점 무너지고 약해지면 작은 충격도 치명적인 사고로 직결된다. 혈전이 혈관 전체를 차단하고 혈류가 정지하는 순간 돌이킬 수 없는 사고가 찾아온다. 갑작스러운 의식 소실과 심정지로 병상 가득한 병실이 비명을 지르는 모습이 떠오른다.
병원이 마비된 듯 침묵이 내려앉고 생명이 경각에 몰린 이 순간의 공포는 말로 표현하기 어렵다. 이 모든 과정을 겪는 이들이 마지막 순간에 반복하는 말은 단 하나. 이게 내 마지막이 될 줄 몰랐다 라는 절망적인 고백이다. 병실 전체를 채운 그 슬픔의 비명들은 삶의 불확실성과 치명적인 병의 그림자를 여실히 보여준다. 이들은 미처 예방하지 못한 작은 습관들이 결국 무서운 결과로 다가온 것임을 절실히 깨닫게 된다. 그러니 작은 습관의 변화, 오늘 바로 실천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중요한지 새삼스러워지지 않을 수 없다. 혈관이 점점 더 손상되고 약해지면서 작은 충격이나 미세한 혈관 파열이 치명적인 혈전으로 급증하는 순간은 상상하기 쉽지 않은 공포스러운 현실이다. 하루 중 아무런 경고도 없이 갑자기 흔들리던 혈관이 터지고 혈전이 폭발적으로 퍼지며 혈액 흐름이 급정지하는 이는 심장마비나 뇌졸중의 위험에 직면하게 된다. 이 과정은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으며 증상이 뚜렷하지 않아 일상생활 속 작은 충격이나 미세한 스트레스가 돌연사로 직결될 수 있다는 사실은 너무도 무서운 발견 사항이다. 예를 들어 평소 가벼운 미끄러짐이나 갑작스런 놀람, 흥분만으로도 약해진 혈관이 크게 터지고 혈전이 급증하여 혈액 공급이 차단되는 일이 빈번하게 발생한다. 환자들은 병원에 도착했을 때 이미 혈관 내부는 상당히 손상되어 혈전이 혈관의 대부분을 막아 생명을 위협하는 치명적인 상태에 이르러 있었다. 혈전이 혈관을 갑자기 완전히 차단하는 순간 의식이 사라지고 심장 박동이 멈춰섰으며 병실 가득히 비명과 공포의 소리들이 울려 퍼진다. 이 무서운 현상은 전혀 준비되지 않은 채 갑자기 닥치는 비극이며 치료 시기도 이미 너무 늦었거나 흔적을 찾기 힘든 상태인 경우가 부지기수다. 이것이 일어나는 핵심 원인은 혈관 내벽이 반복되는 손상과 염증으로 인하여 혈관의 탄력성과 강도가 급격히 떨어졌기 때문이다. 혈관벽은 처음에는 스스로 치유되지만 가공된 식품 속 과도한 설탕과 인공 첨가물 섭취로 인해 내부 염증과 손상이 심화되면서 결국 작은 충격에도 혈관이 터지고 혈전이 급증하는 악순환이 현실이 되어버린다. 바로 지금 이 작은 손상이 치명적인 혈전으로 폭발하는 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이 터지는 혈관은 아무런 예고 없이 갑작스럽게 혈전이 혈류를 완전히 차단하며 커다란 사고로 번진다. 급작스럽게 어지럼증이 느껴지고 의식을 잃으며 가슴에 극심한 통증이 밀려 들어온다. 심장이나 뇌로의 혈액 공급이 차단되면서 모든 것이 멈추고 결국 한 번의 작은 충격이 최악의 비극을 불러오는 것이다. 어두운 병실, 빠르게 심장 모니터가 뛰고 간호사들이 급히 혈전 용해제를 투입하는 모습이 떠오른다. 이 모든 순간은 절대 피할 수 있는 일이 아니며 그에 따른 후유증과 인생의 끝이 눈앞에 다가온다. 작은 충격이 일상 속에서 반복될수록 혈관은 점점 더 무너지기 마련이며 건강한 혈관을 유지하는 것만이 생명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임을 뼈저리게 느끼게 된다. 바로 이 순간, 누구도 예상치 못한 치명적 사고는 작은 일상의 충격이 고조되어 벌어진다. 혈전이 혈관 내부를 막는 끝이 바로 지금 눈앞에 있으며 작은 변화 하나가 삶과 죽음을 결정짓는 끔찍한 비극을 예고하는 것이다. 어떤 강한 충격도 혈관을 무너뜨릴 수 있으며 이 미묘한 균형이 깨졌을 때 무서운 재앙이 시작된다. 이제는 더 이상 미루지 말고 근본적인 예방이 필요하다. 자연에서 온 신선한 먹거리와 함께 올바른 식습관이야말로 혈관을 강화하고 손상을 복구하는 유일한 희망임을 명심해야 한다. 신선한 과일 한 조각과 견과류 한 줌, 그리고 연어나 호두, 아마씨 같은 오메가삼가 풍부한 식품을 매일 적정량 먹는 것만으로 혈관에 쌓인 치명적 손상들을 되돌릴 수 있다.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마시는 백오십 밀리리터의 삼십칠 도씨 따뜻한 물과 함께 자연식품 중심의 식단을 실천하는 작은 습관이 결국 건강한 혈관을 만들고 치명적 사고의 위험을 낮춘다. 고온의 차가운 물 대신 따뜻한 물을 정확히 십 분 전에 한 잔 마시고 하루 백 그램 이상의 연어나 호두, 아마씨 섭취를 생활화하면 자연스럽게 혈관의 탄력을 회복할 기회를 얻는다. 이러한 선택은 정기적인 혈관 건강 체크와 함께 병행되어야 하며 가공식품과 첨가물 섭취를 철저히 줄이는 것 역시 중요하다. 적절한 식단과 습관 변화만이 바로 오늘 당장, 그리고 지금부터라도 혈관 손상 복구의 첫걸음이 될 수 있으며 이렇게 하지 않으면 언제 어느 순간 치명적인 사고와 직면하게 될지 아무도 예측할 수 없다. 건강한 혈관을 위한 작은 실천들이 바로 당신과 사랑하는 가족의 생명을 지키는 단 하나의 확실한 방법임을 잊지 말아야 한다.